정리하겠습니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편 백팔 편. 아, 이 목소리가 좀 잘 안 들린다고 하는데, 어, 그래 오늘은 마이크가 좀 크네요. 그때 목소리 좀 마이크를 제가 크게 해주세요.
지금 잘 들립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마이크가 잘 안 들린다니까. 어, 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최남삼은 잘 들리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시편 백팔 편은 어, 굉장히 특징이 있는 것이 어, 앞서 어, 어, 말씀을 했던 시편 오십칠 편과 시편 육십 편의 두 개를, 두 부분을 어, 이렇게 그 합해 놓은 것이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똑같은 말씀을 그 성령께서 왜 이렇게 두 개의 말씀을 엮어서 우리에게 주셨을까를 깊이 생각하고 두 개의 공통적인 특징을 찾아야 되겠죠. 공통적인 특징은 굉장히 위기 앞에 있었던 그 당시 다, 이건 다윗의 시편인데 위기 앞에 있었습니다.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하고 육 절부터 구 절 마지막 절까지 두 파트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위기는 다윗 왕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이 다윗 왕을 죽이려 그러죠. 그래서 어, 창도 던지고 막 어, 실제 저, 저격하며 죽이려 해서 어, 못 죽이니까 끝까지 잡아 죽이려고 추격을 해요. 다윗 왕은 쫓겨서 쫓겨서 마지막 동굴 막, 막다른 동굴까지 도망가서 동굴 안에서 아, 이제 죽음을 직면하면서 그 숨어 있어요. 숨어 있으면서 그 동굴 안에서 하나님을 고백한 시가 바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예요. 어, 다윗의 입장은 그 당시 출교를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왕이에요. 사울왕이기 전에 자기 장인어른이에요. 자기 장인어른, 자기 아내의 아버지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요나단은 그 친구인데 아주 혈, 어, 가장 가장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은 예수님과 예수님과 우리의 우정과 예수님 우정을 상징이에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그 감옥 속, 아니 그, 그 동굴 속에서. 그 다음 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다윗이 그 모압을 점령할 때, 다윗이 이제 정복을 할 때 이전에 아, 그 모세 때 모든 땅을 다 주었는데 사사십절 지나면서 이스라엘들이 다 타락하고 하면서 땅을 다 뺏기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원래 약속한 땅을 다 차지하면서 위기에 실패해서 처절한 실패와 위기에 있었던 모압과의 전쟁이 있을 때 그때 사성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기, 기도는 말씀은 위기 앞에서 우리가, 우리가 실패 앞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할 것인가, 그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일 절 읽겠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크게 읽어주세요. 우리 성도님도 잘 들리게. 일 절 시작.
하나님아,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정하여
위기 앞에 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는지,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는, 내 마음을 다해 찬양하리라. 첫째, 마음을 정한다 그랬어요. 실제 시편 오십칠 편에 보면 마음을 정하고 또 정한다. 두 번을 언급해요. 마음을 정한다. 우리가 그 무슨 마음을 정하는가? 좌절하지 않고 뒤돌아서지 아니하고 주님을 더욱 바라보겠다. 위기의 끝, 위기의 끝자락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어, 사람마다 다 위기가 다르겠죠. 위기가 없다는 건 어, 전부 거짓말이겠죠. 또 위기가 한 번만 있는 건 아니겠죠. 저도 이날까지 살아가면서 항상 위기 위기의 외줄타기를 해요. 그랬을 때 좌절하지 않고 또 주위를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마음을 어, 마음을 정한다는 건 윌, 그 의지를 말합니다. 명확한 의지를 말합니다. 마음의 의지가 중요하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고 하실 때도 나의 의지를 함께 드리는 그런 훈련들을 해야 되겠다. 두 번째로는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라. 그래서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여기서 위에 있는 마음하고는 달라요. 위에 있는 마음은 레브고 밑에 있는 마음은 카보드라는 것인데, 어, 그 물질적, 물질적인 어, 아니, 거기 양을 말해, 물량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온 마음을 다한다 이 말이 맞겠죠. 온 마음을 준 찬양한데 온 마음을 다해 찬양이 되겠나요? 바로 죽음의 선 앞에서 그 억울한 장인이 날 도와줘도 말 건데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나를 사랑하고 가장 나를 키워야 될 사람이 나를 죽이려는 그 앞에 있을 때 그 마음의 심정이 어떨까요? 그랬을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그래서 오히려 그럴 때 찬양한다. 그 찬양은 찬양할 만할 때 찬양하는 게 아니죠. 위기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 찬양하는, 내가 대학, 제가 대학생 다니고 이럴 때 굉장히 힘들고 할 때, 그럴 때는 어, 기도실에서 방문을 닫고 한 시간, 두 시간 찬양하면서 기도하면 성령이 제 마음을 사로잡고 했던 경험 굉장히 많이 해요. 다윗의 한 백만 분 일 정도 경험이겠죠. 이 절 읽읍시다. 시작.
인하여 수로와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찬양하는 방법입니다. 찬양할 때 첫째는 비파의 수금아 깰지어다. 비파 수금을 깨달은 것은 이것은 이제 표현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열려지지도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찬양할 마음이 기분이 없을 때 찬양. 기분 좋을 때 찬양 그것도 좋지만 찬양하기 어려운 그런 지경일 때 먼저 찬양을 하는 편 나아가고 찬양해라. 그러니까 기분 나지 않을 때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어려울 때 더 찬양해야 된다. 삼 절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벽을 깨우리라. 깊은 영혼에 깊은 영혼에 어, 그 어려움이 있을 때, 네, 영혼의 깊은 밤이 일 때, 새벽은 밤이, 밤에, 밤하고 접해 있죠. 그러니까 찬양은 내가 문제가 해결된다든지 응답받았다든지 그때 찬양도 중요한데 진정한 찬양은 아직 응답이 오지 않을 때 깊은 영혼의 밤 속에 있을 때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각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고
네. 어, 어, 만민 중에서 주께 찬양한다. 그 다시 일단 다른 의미는 만민은 찬양하지 않아요. 만민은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헬조선입니다. 그렇죠. 찬양하는 사람이 없어요. 세상은 찬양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 따라하지 말고 세상이 헬조선을 하든지 우리 죽은 일, 우리는 죽은 인생을 하든지 세상의 판단을 기준에 따르지 말고 만민 중에 유일하게 내가 찬양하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신앙을 사시게, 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신 하늘과 예수가 주의 지키는 하늘까지 나타난다.
주의 인자는 인자가 다른 아버지는 눈을 번쩍 떠야 됩니다. 헤세드입니다. 어, 무슨 성경을 읽으면 전부 다 예수님으로 다 치장한다. 맞습니다. 예수님으로 치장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으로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인자는 헤세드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안고 대신 죽으시고 한 손은 나를 잡고 한 손은 하나님을 잡고 예수님의 양쪽을 잡고 우시며 죽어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것 때문에 무조건 찬양하는 거예요. 내 주위에 어떤 것이 따르지 않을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찬양하고 예수님 앞에 나가고 예수님 앞에 힘을 얻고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선택에 우리 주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우리 받으시기를 원하사.
읽어줘야 돼요. 이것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찬양해야 돼요. 내가 응답받고 나의, 나의, 나의 필요에 의해서 찬양할 수 있겠지만 아, 모든 걸 떠나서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나는 무엇이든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런 찬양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구원하소서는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인데 이것은 기도하라. 찬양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간구하고 기도해라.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숨쉬게 하여 우리에게 가사 바로 웃음으로 구원하소서.
네, 구원하고 기도, 구원하고 기도하라는 거. 칠 절 기도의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크게 시작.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주님을 나누며 또 물때를 기뻐하리라.
예, 성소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해야 되고 기뻐하며 기도해야 된다. 의지해라. 그 다음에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구 절 시작. 기도 받고 말씀 먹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장소인데 다시 회복이에요. 이스라엘 땅이 회복인데 아직 회복하지 않았죠. 용감하게 계획하고 행동해라. 네, 그래서 기도하고 나서는 하나님께 내가 바라는 것이 있어요. 나에게 주신 미션이 있어요. 내가 할 일이 있어요. 겁내지 말고 용감하게 계획하고 하나님 행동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져라. 그 다음에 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라는 단어에 집중해 보세요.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사람의 구원 헛된다. 누가 이끌까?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때로 나한테 잘해줄 수도 있고 잘못해줄 수도 있어요. 나를 칭찬해 줄 수도 있고 나를 실망시킬 수도 있어요. 부모도 사람을 의지하면 부모에게 반드시 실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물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라. 십삼 절 크게 시작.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절대절명의 참 인생에 그럴 수 없는 어려움과 불행과 실망과 배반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을 절절히 외치는 그런 신앙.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위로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용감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